w 가을이 왔나 봐. <laughs> 같이 팔아야 돼 내가 <laughs> 말어다 아, <감사합니다. 웃음> <laughs> My life dressed every day. His well-known eyes makes me all oh my. Smile. 왜 이렇게 안 돼서 거 산 장뚝대에서 아, 퍼온 것 같네. 아, 근데 냄새가 미치네. 아, 어, 배고파. 너무 배고파. 이거 약간 짤것 같은데? 아이고. <웃음> <웃음> 와아 일단 남겨놔야겠다 난 맛있게 먹을래 아... <laughs> 이게 왜 이리 깜짝 놀라는데 아아 드세 드세 어, 내꺼는 왜안 줘? 네 아니 지만먹는 하나만 남 어. 네 여섯 개 먹.. 아니아 되니? 쇼다빙쇼힘찮는데 아, 잠깐만 내꺼 안뺀안 진짜 맛있다 맥주 이렇게 고생하니까 인생이 이렇게 쉬 어려운 어려운 거지음 나네 음 맛있어 음 맛도 음. 음, 안 없어 그래? 아 이래서 쓰는 거구나 이거 진짜 시원하네 아 저번에 갔는데 진짜다 밤에 밥 먹고 있는데 도망다니고 내가 아, 그래서 장작으로 개 때리고 막 너무 시원해. 이렇게 시원하니. 가을이 왔어. 가을. 맞아, 넌 찍어야지. 진짜 그때 가 빠져. 딱 우리 엄마가 내년에 도 뭐~ 있지 않아요? 이야야린다 야. 이거 켜진 거야, 지금? 응. 양시다 마음 다 떨어졌거든. 아, 떨 응. 만하 이거. 다음으면되겠야 다음 아. 어, 됐다. 사장님이에다활룡점정 <목소리> 오! 5사사공사 <laughs> 야, 청정원에서 벨트가 나왔대. 고기 천지 캠핑 벨트. 내가 얼마나 에 예비군을 갔다 왔거든? 거기서 벨트를. 야, 내 이름이 천지잖아, 천지아 야, 나, 나랑 콜라 보네. 이 정도면. 아님 말고. 야, 뭐야? 야, 뭐야? 야, 어, 뭐야? 야, 이거 <laughs> 야, 한가득 이 일품이 미쳤는데? 야, 이거. 야, 솔트가 세 가지 맛이야. 넣어도 되냐? 음. <laughs> 맛있는데? 아니 이 옷도 같이 팔아야 돼. 내가 봤을 때 너무 세트야. 너. 움직이고 있어요. 이거 어떻게 안 쓰잖아. 감도 너무 l e t 갑니다. Let's go! 야, <laughs> 야, <미안, 미안>. 그거, <laughs> 뭐야. 그 형이 좋은 거야. 인기 형이 도는 거야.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네. <laughs> 아 <좀> 바로 먹어야 돼. <laughs> 오케이, 소금 <소품> 먼저. <laughs> 음, 음! 음. 더. 아, 맛있겠다. 근데 네. 김치 이거 한번 먹어봐야 돼. 김치를 먹어야 돼. 아, 재밌네. <laughs> 백제정이세요? 약간 젓갈 향이 좀 나네. 한단 앞에 하나씩 갔다 올까? 아니 내 말보다 얘 오디. 어디... 짠. <laughs> <laughs> 아, <laughs> 기름 떠나배 그린. 그런... 그렇지. 있지? 음. 유기농이야? 그 아, 파란색. 지거든 볼트를 쳐줘. 치 뭐지 뭐지 뭐지. 야, 이럴 거면 열병로 김치 진짜 맛있다는데. 다아정정 <laughs> 이런 거 이모. 야. <웃음> 미쳤어. 아, 아, 진짜. 야 자기들. 아, 뭐야 이거 벌레가 들어가 있어. 아 따가워, 씨. 아야 찍지 마, 따가워죽겠네. 콩알 <laughs> <좋아>, 맛있단 말이야, 맛있네. <laughs> <laughs> 마늘이 진짜 콩알 맛있다. 아 커미 무부점이야근데 나는 커미의 장점이 그거 같아. 여름에. 야 이거 왜 뻗었냐? 다시 켜주네. 형아 나 여기 불안하면 켜도 돼? 어, 여기 이렇게? 어, 어. 아니 저거 하나 있다고 이렇게 잘 가졌어? 짠야 미쳤다 이거 왔잖아 어. 응. 너무 좋았어 지금 캐시 아이템이야 이거 어이 어이 어이. 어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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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laughs> 이거는 맥주 같이 자고 아, 보시나 <laughs> 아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야, 씨. 아 이거. 아이 화이트 크로 그거네 평창 거다 이거. 야나 지금 솔트 허. 역시 여기다가 빨빨빨. 아 그렇게? 어. 벌써. 달라래 응. 진짜로. 아, 그이좀이거 진짜 나도 많이. 아, 진짜 그 알람이 왔다고 뜨는 거. 근데 친구 이름이 거 됐어 준비했어? 준비했어? <목소리> 얼마야 이거? 모르어 아, 나도 이 받아가지고. 네 찢었어 찢었어. 아니 아니요 아, 센터로 가야 좋긴 한데. 그 망이든 거 파는 거잖아. 있아그런 물그 뜨시면 그 그래. 근데 괜찮다. 근데 그거는 있어. 여기 여기까지 그늘이 아침에 안 들어. 나는 거의 풀러니까. 그거왜 달라냐? 내가 줬단 말이야. 하나 <laughs> 다나하다 아, <laughs> <또야겠다. 웃음> 정신 없이, 정신없이 아, 수는거야 미, 미. 미, 미. 미, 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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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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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당기자. 산, 은배. 보면은 다들 풀에 <품에> 베이지 말고. <놀베> 어, <맛있겠다>. 안녕하세요. 최정규예요 왜들 그리? 베들거리 놀이 어 빨리빨리 움직이죠꿈 번이야 빨리 움직여 가자 음. 아 너무 좋다 먹었다 아, 나도 최대한이요? 그만하고 자자고 이제 잘자 반가워 음. 아지 너무 뜨 오늘 아침 너무 힘들다. I don't 너왔아 어서 와. 로들 서로를 얼른 주말에 음 놓음. No